어떤 것이 사라질 때 우리는 그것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을 압니다. 그런데 그 앎은 언제나 조금 늦게 도착합니다. 이미 손끝에서 빠져나간 뒤에야 우리는 그것을 붙잡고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부처님은 오랜 시간 한 그루 나무 아래 앉아 계셨습니다. 그분은 무언가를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무언가를 얻으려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사라지는 것들을 지켜보셨습니다. 아침 이슬이 증발하고 그림자가 이동하고 생각이 떠올랐다 쓰러지는 것을 바라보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분은 하나의 질문과 마주하셨습니다. 사라지는 순간 우리는 어디에 있었는가? 그것이 사라질 때 우리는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우리는 정말 그 순간에 존재했는가? 이 질문은 교리가 아닙니다. 믿음의 문제도 아닙니다. 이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의 호흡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당신이 이 글을 읽는 동안에도 무언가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방금 전 당신이 품었던 생각, 지금 막 지나간 감정, 찰나 전에 느꼈던 어떤 감각, 그것들은 이미 당신 곁을 떠났습니다. 부처님은 그 사라짐 앞에 서서 인간의 마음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바라보셨습니다. 그분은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그 침묵 속에서 마음의 작동 방식이 드러나도록 내버려 두셨습니다. 살아온 세월이 길수록 우리는 더 많은 사라짐을 경험합니다. 젊은 날의 얼굴, 함께했던 사람들, 익숙했던 풍경, 당연하다고 믿었던 일상. 그것들은 어느 순간 우리 곁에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묻습니다. 그것들이 사라질 때 우리는 어디에 있었는가? 이제 우리도 그 침묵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 사라지는 것들 앞에서 우리의 마음은 무엇을 붙잡고 있었는지, 그리고 그 붙잡음이 풀어지는 순간 무엇이 남는지, 그 자리에 우리는 정말 있었는지 천천히 한 걸음씩 따라가 봅니다. 부처님은 한 사람이 강가에 서 있는 모습을 바라보십니다. 그 사람은 물을 보고 있지만 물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의 시선은 이미 떠나간 무언가를 쫓고 있습니다. 어제 나눴던 대화, 아침에 느꼈던 기분, 방금 전까지 손에 쥐고 있던 따뜻함. 그는 지금 여기 서 있지만 그의 마음은 이미 사라진 것들의 뒤를 쫓아 달려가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묻습니다. 당신은 그것이 사라지는 순간에 거기 있었습니까? 그 사람은 대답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것이 사라지고 있을 때 그것이 사라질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것이 계속될 거라고, 아니면 적어도 조금 더 머물러 있을 거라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순간을 지나쳐 버렸습니다. 다른 생각을 하고 있었고, 다른 감정에 빠져 있었고, 다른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사라진 뒤에야 그는 그것을 찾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오랫동안 지켜보셨습니다. 인간의 마음이 언제나 조금씩 늦게 도착한다는 것을, 사라지는 순간에는 그곳에 없다가 사라진 뒤에야 그 자리를 찾아온다는 것을, 마치 약속 장소에 늦게 도착한 사람처럼 마음은 이미 끝난 순간의 문 앞에 서서 안을 들여다봅니다. 왜 우리는 늘 늦게 도착하는 걸까요? 부처님은 답을 주지 않으십니다. 다만 그분은 마음의 움직임을 비춰 보이십니다. 마음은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언제나 무언가를 기대하고 무언가를 두려워하고 무언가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마음에게 잠시 거쳐가는 통로일 뿐입니다. 마음은 이미 다음 순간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이 사라질 때 우리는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우리는 이미 다른 곳에 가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한 잎의 나뭇잎이 떨어지는 것을 바라보십니다. 나뭇잎은 천천히, 아주 천천히 공중을 떠다닙니다. 바람에 실려 이리저리 흔들리다가 마침내 땅에 닿습니다. 그 전 과정은 단 몇 초에 불과하지만 부처님은 그 전체를 보십니다. 나뭇잎이 가지에서 떨어지는 순간, 공중에 떠있는 순간, 땅에 닿는 순간, 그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나뭇잎이 이미 땅에 떨어진 뒤에야 그것이 떨어졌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우리는 그 사이의 과정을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그 순간 다른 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라지는 것을 붙잡으려 하지 마십시오. 다만 사라지는 그 순간에 거기 계십시오. 하지만 우리는 이것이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어떻게 사라지는 순간에 거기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사라진다는 것은 이미 그것이 없어진다는 뜻이 아닙니까? 부처님은 미소 지으십니다.
그분의 미소 속에는 말이 없습니다. 다만 그 미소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여기 있습니까? 우리는 여기 있다고 대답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대답을 하는 순간 우리는 이미 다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지, 아까 무엇을 잊어버렸는지, 나중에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우리의 마음은 이미 이 순간을 떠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 있지만 동시에 여기 없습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지켜보십니다. 그분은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마음의 습관을 드러내 보이십니다. 마음은 언제나 지금 이 순간에서 벗어나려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은 마음에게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은 마음이 통제할 수 없는 것들로 가득합니다. 예측할 수 없는 감각, 계획되지 않은 감정, 준비되지 않은 생각. 그래서 마음은 도망칩니다. 그리고 그 도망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늘 늦게 도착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에 늦게 도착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을 때는 그것을 느끼지 못하다가 그 사람이 떠난 뒤에야 그리움을 느낍니다. 건강할 때는 그것의 소중함을 모르다가 아플 때 비로소 건강을 갈망합니다. 평범한 하루가 지나갈 때는 무심하다가 그 하루들이 쌓여 세월이 되고 나서야 시간의 흐름을 실감합니다. 부처님은 묻습니다. 왜 우리는 언제나 뒤늦게 소중함을 깨닫는 걸까요? 왜 우리는 사라진 뒤에야 그것을 찾는 걸까요? 이 질문에는 비난이 없습니다. 다만 마음의 작동 방식을 비춰 보이는 거울이 있을 뿐입니다. 그 거울 앞에 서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봅니다. 늘 무언가를 쫓아가는 마음, 늘 무언가를 그리워하는 마음, 늘 지금 이 순간에는 없는 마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사라지는 순간에 거기 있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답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다만 호흡을 바라보라고 하십니다. 들이쉬는 숨, 내쉬는 숨. 그것이 일어나는 순간을 느껴보라고 하십니다. 들이쉬는 숨이 코를 지나 폐로 들어가는 것을, 내쉬는 숨이 폐를 떠나 코를 지나가는 것을, 그 전체 과정을 놓치지 말고 느껴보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알게 됩니다. 호흡도 사라지는 것임을. 들이쉰 숨은 이미 사라졌고 내쉰 숨도 곧 사라질 것임을. 하지만 우리가 그 순간에 거기 있을 때 사라짐은 더 이상 상실이 아님을. 그것은 그저 흐름일 뿐임을.
부처님은 한 사람이 방안을 서성이는 모습을 바라보십니다. 그 사람은 가만히 앉아있지 못합니다. 무언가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생각해야 할 것 같습니다. 무언가를 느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끊임없이 마음을 채워 넣습니다. 생각이 떠오릅니다. 그는 그 생각을 붙잡고 늘어뜨립니다. 생각은 또 다른 생각을 낳고 그 생각은 또 다른 생각을 낳습니다. 마치 실타래가 풀리듯 생각은 끝없이 이어집니다. 그는 그 생각의 흐름 속에 빠져듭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생각이 멈춥니다. 갑자기 찾아온 침묵. 그 침묵 속에서 그는 당황합니다. 무언가 텅 빈 것 같습니다. 무언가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는 서둘러 다른 생각을 찾습니다. 떠오르는 생각이 없으면 억지로라도 생각을 만들어냅니다. 과거의 기억을 끄집어내거나 미래의 계획을 세우거나 아무 의미 없는 상상을 펼칩니다. 왜 그는 그 공허를 견디지 못하는 걸까요? 부처님은 이것을 오랫동안 관찰하셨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공허를 두려워한다는 것을, 아무것도 없는 상태, 아무 생각도 들지 않는 순간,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 시간, 그것을 마음은 죽음처럼 느낍니다. 마치 자신이 사라지는 것처럼 느낍니다. 그래서 마음은 끊임없이 무언가를 만들어냅니다. 생각이 사라지면 감정을 불러오고, 감정이 사라지면 감각을 찾아내고, 감각이 사라지면 다시 생각을 시작합니다. 마음은 쉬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멈추는 순간 공허가 찾아올까봐 두렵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묻습니다. 그 공허는 정말 두려운 것입니까? 마음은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공허는 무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존재의 부정입니다. 부처님은 다시 묻습니다. 당신은 공허를 경험해 보셨습니까? 마음은 망설입니다. 경험했다고 할 수 있을까요? 사실 마음은 공허를 경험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공허가 찾아오려 할 때마다 마음은 재빨리 무언가로 그것을 덮어버렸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공허를 느끼기 전에 이미 그것을 피해버렸습니다. 그렇다면 마음이 두려워하는 것은 공허 그 자체가 아닙니다. 마음이 두려워하는 것은 공허에 대한 상상입니다. 경험하지 않은 것에 대한 막연한 공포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공허를 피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찾아올 때 그 안으로 들어가 보십시오. 한 사람이 용기를 냅니다. 그는 생각이 사라지는 것을 막지 않기로 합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그것을 따라가지 않고 생각이 사라지면 새로운 생각을 만들어내지 않습니다. 그는 그저 지켜봅니다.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생각이 사라진 자리에 공허가 펼쳐집니다. 하지만 그것은 그가 상상했던 공허가 아닙니다. 그것은 죽음 같은 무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그 공허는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고요하지만 죽어있지 않습니다. 텅 비어 있지만 빈곤하지 않습니다. 그 공허 속에서 그는 오히려 더 깨어 있음을 느낍니다. 생각이 소음을 만들어낼 때는 느끼지 못했던 미세한 감각들이 드러납니다. 호흡의 움직임, 몸의 온도, 주변의 소리. 그것들이 생생하게 느껴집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십니다. 공허는 부재가 아닙니다. 공허는 존재의 바탕입니다. 우리는 이 말의 뜻을 이해하려 애씁니다. 어떻게 공허가 존재의 바탕일 수 있습니까? 공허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닙니까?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십니다. 그릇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릇의 쓸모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릇의 벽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릇 안의 빈 공간입니다. 그 빈 공간이 있기에 그릇은 무언가를 담을 수 있습니다. 만약 그릇이 꽉 차 있다면 그것은 더 이상 그릇이 아닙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이 늘 생각과 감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그 마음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진정한 이해도, 진정한 느낌도, 진정한 알아차림도 일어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들어설 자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공허는 공간입니다. 가능성의 공간입니다. 그 공간 속에서 비로소 진정한 것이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공허를 견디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라는 것이 생각과 감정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생각이 없으면, 감정이 없으면 나도 없어지는 것이 아닐까 두려워합니다. 부처님은 묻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생각이 사라지면 당신도 사라집니까? 한 사람이 이것을 시험해 봅니다. 그는 눈을 감고 생각을 놓아버립니다. 처음에는 불안합니다. 마치 발 디딜 곳이 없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는 계속 그 자리에 머뭅니다.
그러자 놀라운 깨달음이 찾아옵니다. 생각이 사라져도 여전히 무언가가 남아 있습니다. 생각을 알아차리던 그 무언가가 여전히 거기 있습니다. 생각이 있을 때도 그것은 거기 있었고, 생각이 없을 때도 그것은 거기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생각이 아닙니다. 나는 생각보다 더 깊은 곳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십니다. 그분은 이것을 아셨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공허는 사실 우리의 가장 깊은 본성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없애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의 진짜 모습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이것을 아는 것과 이것을 살아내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는 여전히 공허가 두렵습니다. 여전히 무언가로 마음을 채워넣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오랜 습관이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습관을 강제로 끊으려 하지 마십시오. 다만 그 습관을 알아차리십시오. 마음이 공허를 피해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그것을 지켜보십시오. 판단하지 말고 막지도 말고 그저 지켜보십시오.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변화가 일어납니다. 마음은 점점 더 공허를 견딜 수 있게 됩니다. 아니, 견딘다는 표현도 맞지 않습니다. 마음은 점점 더 공허 속에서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공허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휴식의 공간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고요를 경험합니다. 억지로 만들어낸 고요가 아니라 모든 소음이 사라진 뒤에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고요를, 그 고요 속에서 우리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선명하게 존재합니다. 부처님은 다시 나무 아래 앉아 계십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옵니다. 별들이 하나둘 떠오릅니다. 그분은 밤하늘을 바라보십니다. 별들도 사라집니다. 어느 별은 이미 수백만 년 전에 사라졌지만 그 빛은 아직 여기 도착하고 있습니다. 어느 별은 지금 이 순간에도 빛나고 있지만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 모든 것은 사라집니다. 별도 해도 달도 이 지구도. 하지만 그 사라짐 앞에서 부처님은 슬퍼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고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압니다. 사라짐이 끝이 아니라는 것을, 사라짐은 변화일 뿐이라는 것을. 한 사람이 마지막으로 묻습니다. 그렇다면 사라지는 순간 당신은 어디에 계셨습니까? 부처님은 오랫동안 침묵하십니다. 그리고 조용히 답하십니다. 처음부터 여기 있었습니다.
이 말은 수수께끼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그것은 가장 단순한 진실입니다. 우리는 늘 여기 있었습니다. 다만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입니다. 사라지는 것들을 쫓아다니느라 우리는 여기 없었습니다. 잃어버린 것을 그리워하느라 우리는 지금을 놓쳤습니다. 올지 않을 미래를 꿈꾸느라 우리는 현재를 지나쳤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글을 읽고 있는 지금, 당신은 여기 있습니다. 호흡이 들고 나고 심장이 뛰고 의식이 깨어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확실한 것입니다. 나머지는 모두 생각일 뿐입니다. 부처님은 일어나십니다. 그분은 천천히 걷기 시작하십니다. 발이 땅을 밟는 감촉을 느끼며 한 걸음 한 걸음 걷습니다. 어디로 가시는지 아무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분 자신도 모르십니다. 하지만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발걸음입니다. 지금 이 호흡입니다. 지금 이 순간입니다. 별빛이 그분의 뒷모습을 비춥니다. 그 빛 속에서 그분의 형체가 흐릿해집니다. 사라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말 사라지는 걸까요? 당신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